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아, 사제전은 쉬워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 사제전은 쉬워. 아, 솔직히 이건 말이 안 됐어요. 제가 뭐 제피 살아달라는 것도
제게 힘을 주소서.
사냥을 시작하지.
아니고. 자, 가르게. 진짜 이 덱으로 지려면은 저 정도 사기는 당해야 돼요.
빛의 이름으로.
어? 뭐야? 질리악스. 퀘스트 걸고. 하이랜더 였냐고요? 네. 콜빌? 어? 핸드가 조금 좋다. 탕가 던지고.
당연히 이쪽이 맞죠?
기술자. 힐하고. 오? 슈마? 여기서 그냥 제피 던지고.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아무리 그래도 갈번은 조금 그렇지 않나? 아무리 그래도 갈번은 조금 이거 3만원짜리니까 이거. 잠깐 과부하 두 개 하면은 2만원? 2만원 좀 그래. 기습 치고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한 대 치고 넘길게요. 갈번 과부하 두 개는 조금 그래요, 그래도. 자, 힐하고 동전까지 써서 고통 찾기. 고통 찾고 얘 정리한 다음에 잡고 나쁘지 않았겠네요. 공합칩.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자, 질리악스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원시적
와, 덱 진짜.
종말의
길잡이.
빛의 이름으로.
뒷감 뽑고. 오닉시아. 자, 여기서 가르게 합체한 다음에 우리 폭죽 기술자 나가주시고,
원시적이군.
얘 치면은 환생이 먼저 하고 생업해서 공격력 올라가나?
푸사님, 푸사님, 왜 갑자기 그 아이
아니네.
빛의 이름으로.
같은 종이 바꿔 마구 간지기는 왜 댁에 있는 건가요? 드디어 한한닥으로 가고 싶으신가요? 뜨아.
지금 워낙 올라가기가 힘들어서 푸벤저스 모두의 힘이 필요해서 그런 거예요. 지금 푸벤저스 assemble입니다, 지금. 자, 공학치 쓰고 나이스. 곰 던지고 치고 넘길게요. 상대 천정예열인 것 같은데요? <laughs> 마리저와 푸벤저스지. 그냥 자기 사람들 불러 모은 거잖아요. <laughs> 아니, 우리는 위기의 순간에만 다시 모이기로 약속했었어요.
또 한 번
예언, 예언. 지금이 위기이기 때문에.
비전의 진수를 보여드리지요.
주문 전문가? 보호막? 선 넘어. 바꿔지기?
위기의 순간이긴 하지. 이대로 가다간 실버문인데 크크.
나이스! 자, 캉로보 자이로콥터 낸 다음에 일단은 얘부터 잡고 1초 넘길게요. 일단 하수인 1코 먼저 없애고. 아, 공학칩도 그렇고 이게 요덱으로 재평가되는 카드가 많아요. 진짜 질리악스 빼고 쓰레기만 넣었네. <laughs> 아니 퀘스트, 제피, 탐험가, 가르게.
빛의 이름으로.
솔직히 다 사기 카드예요 이거. 자, 힐하고 눈새기기 발라다 치고요. 융합체 이거는 치고 종이밥. 아, 슈만 나가줄게요. 언급 안 된 카드는 쓰레기냐고요? 전혀요?
바다거인을 억시누겨 가짠치도 않은 카드뭉치로 개나발 침략질을 준비하는 푸사는 절대 그 헛된 야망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아, 아니죠? 개자리기죠 지금? 가땡 나왔죠?
또?
오케이.
잊지 않을게. 난 7턴일 때 가장 강한데.
<laughs> 뭘 자꾸 7턴일 때만 강한 카드는 강한 카드가 아니에요. 죄송한데. 뭘 자꾸 7턴에 던지라 하세요. 지금 던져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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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깔아주시고. 와. 와. 필드 봉인 막아주네요. 침 뱉어서 한 놈 정리해가지고 필드 봉인 막아주네요. 와. 나이스.
다친 사람 있나요?
북녘골. 악당내라고 자리 만들어주네. 크락.
네, 알겠습니다. 푸사님 잘 기억하겠습니다.
자, 아, 마법간지기님 감사합니다. 악당 던지고 영능 버프 주신 다음에 나머지 병신 달려줄게요.
와, 다시 한번 뽑아주시고 슈마. 와, 악당 이거 딴 건 몰라도 악당 빼고 스라스에 넣으면 안 되냐고요? 아니, 와!
끝났군요. 그대가 이겼습니다.
바로 이승 땡겨주지. 역시 이게 덱이 초심을 찾으니까 이길 수밖에 없네요. 이게 푸벤저스지. 덱이 초심 찾으니까 <laughs> 간택 하나 나오네요. 법사전 그냥 캐냥인데? 아니,
후회하게 해드리죠.
공학치, 가마솥, 융합체, 잘근잘근, 종이박, 악당, 지금 테이카, 오닉. 이 덱은 용족과 기계의 원래 반반 콜라보에서 시작한 덱이에요. 그만 뺄게요. 테이카는 괜찮으니까 제발 친구 좀 빼주면 안 되냐고요? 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 우리 친구. 황금이잖아요. 7턴에 내면 세다고 하니까 7턴에 낼게. 제가 자꾸 8턴이나 9턴에 내서 저런 것 같은데. 개풀 퀘스트 던지고
당연히 이쪽이 맞죠?
오닉 리얼 테이카 가마솥 안 나와서 이긴 거임? 가마솥 나왔으면 진작에 끝났어요, 진짜로.
이렇게 대충 짠 덱도 이렇게 잘 굴러가는데 그동안은 대체 어떻게 덱을 짜왔길래 그따구로 쳤냐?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크크크크크크크.
<clears throat>
혹시 푸사님 집에 강아지가 짠 거 아닌가요?
자, 비전 숨결 치고 이게 제가 조금 단순하게 덱을 짜면은 이기는데 너무 고차원적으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제가 막 2번 꼬고 3번 꼬고 그러다 보니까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쉬어 던지고. 오닉은 영능 못 내려도 왜 넣었냐고요? 퀘스트 깨려고요.
이제 우리 안녕, 친구.
빛나래? 어?
친구라니요, 좀 불쾌하네요. 불모의 땅마굿간질이라 해주세요.
이건 지도에 없었는데.
저보고 7코에 내주지도 않았으면서 두 번이나.
저 말고 써주는 사람도 없으면서 뭘 그걸 가리세요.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인다.
불나무 저 말고 아무도 안 써주는데 저거. 잘근잘근 여기서 증식이 던지고. 와! 와우! 와, 이게 오닉시아지 지금. 이게 사코 오닉시아지 이거. 눈보라. 테이카 이러면은 다시 9개 생명으로 증식이 가져오면 와! 와, 3코 오닉시아.
영능 치고 뭐가 와냐고요? <laughs> 정말 정말 세요. 와, 흑닉시야. 어래 어라. 영능 잘라버리고. 죄송한데 그거 잘못 생각하셨어요. 그러면은 증식이 합체한 다음에 우리 잘근이 나가둘게요. 핸드 보충할 수 있게. 와, 잘근이와 증식이 질리악 얘 잡아야 되죠? 얘 많을 때? 근데 그러면은 어? 잘근이 자르네? <laughs> 어? 그걸 자르네? 공합칩 이러면은 아, 공합칩으로 핸드 보충 해버립니다 바로. 와, 용한실에 와, 뭐야, 귀가 몇 개가 버그인가? 고블린 폭탄에 미사일 발사. 미사일 합창한 다음에 폭탄 던지고 명치 다 치고 넘길게요. 이거 기계 아래 역병 분무기. 이거 두 개 동시에 나가면은 환생은 어차피 한 번밖에 안 발리기 때문에 하나는 5코 800 공짜로 나가는 거예요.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란다.
또르돌란 어레 가마솥. 자, 두 개 듀오로 그냥 나가버리고 퀘스트 깨고요. 공격기 좋아요. 학살포. 오케이. 와, 핸드가 진짜 장난 없네. 와, 뿅 칼렉
세계 운명은 위기태순이.
칼렉 환생. 어그로 만나면은 싹 털릴 것 같다고요? 그거는 어그로 없어요. 어레. 자, 치고 기술장. 자, 용 여기서 테이카에 딱 한 자리 남았을 때 테이카 던지고 기계공 증식 고블린. 와, 영능 나가줄게요. 테이카 영능. 와, 너무 좋네요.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란다.
와, 나이스. 눈보라 나이스. 미사일 발사기. 환생이 야무지게 걸리네 그냥. 환생 참.
어? 뭐야? 설마. 설마. 어? 확살포 맞추면 키각이네? 어이씨. 용환식이 나가지도 못하고. 어이씨. 자, 용화살포 던지고 개풀 쓰고. 왔냐? 왔냐 이거? 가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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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치 달리고. 어? 발전기 발전기. 어? 어? 파라다이스!